안녕하세요. 칠월 십일일 목요일 장전톡톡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유럽 증시는 어, 연준 의장 발언에 앞서 조금 관망하는 느낌으로 끝나서 약보합 수준에서 마감을 하였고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달 말 금리 인하 가능성을 사실상 예고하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장중 사상 최고치 경신하기도 했고, 그러면서 상승 마감하는 흐름이었습니다. 우리 정부는 지금 현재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를 더블유티오에 긴급 상정한 등 조치를 취하고 있지만, 지금 한국하고 일본이 수출 규제 관련해서 일본이 다시 철회 요구를 정면 거부하면서 갈등이 지속되는 양상이고요. 전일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재고 급증하는 와중에 일본의 수출 규제 소식 지속되고 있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낸드 생산량 감산 계획을 발표했고, 반도체 가격 반등 기대감이 어느 정도 형성되면서 아이티주 중심으로 시장 반등이 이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전일 국내 증시는 어느 정도 강한 상승 마감이었지만 장중 시황을 통해서 지속 전해드린 것처럼 종목별로는 바닥 확인하는 단기 눌림 형태가 진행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대응하게 된다면은 어, 차트로 간단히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게 되면은 그 하락을 되돌리는 반등 과정이 있기 마련인데, 반등하는 과정에서 어, 하락한 곳까지 다이렉트로 이렇게 상승을 쭉 이어나가는 게 아니라 하락 이후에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되돌리는 과정들이 있고, 그리고 되돌리는 과정에서 다시 전저점 부근까지 어느 정도 절반 이상 다시 떨어지는 과정이 연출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양으로 보시면 W자 형태로 바닥을 찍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국내 증시가 여기서 강한 상승 마감을 한 이후에 반등을 주더라도 재차 이런 식으로 바닥을 재확인하는 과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어서, 만약에 대응을 하게 된다면 이런 단기 눌림 고려해서 매수하는 전략이나 어느 정도 다음 주까지 이 추세가 안정화되는 흐름을 보고 매수하는 전략이 좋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번 목요일, 금요일 주 후반까지는 어느 정도 보수적인 전략 유지하겠습니다. 그리고 장중 리딩 통해서 종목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